마음을 정돈하고 2024년도 인천퀴어 반대 집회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사는 인천기독교 총연합회 총회장님이신 주승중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대사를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인천 시민들과 인기총 산하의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서 벗어난 비정상적인 성문화와 우리 사회의 건강한 윤리 질서를 흔드는 동성애 퀴어 축제에 반대하기 위하여 모였습니다. 국내 동성애자들과 성적 소수자들이 몇 년 전부터 서울시청 앞 광장과 인천 등 전국에서 소위 퀴어 축제를 하기 시작했고, 백주대낮에 반낮제로 퍼레이드를 진행하는 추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부평역 앞 광장에서 다시 한번 저들의 추한 모습을 통곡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기도하려고 모였습니다. 사랑하는 인천의 시민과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올바른 가치 체계가 도전받고 무너지고 있는 무질서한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뚝의 일부가 무너지는 한 사건이 얼마 전에 우리 대법원에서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대법원이 동성 커플들에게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을 인정해 주므로 헌법을 위배하는 판결을 내린 것입니다. 이 판결은 사법부가 동성결혼 합법화의 길을 열어준 매우 위험한 판결이고 국회의 입법권을 규정한 헌법 제40조를 위반한 판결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와 질서와 국가의 헌법조차 무너지는 타락과 방종의 무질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도전받고 무너지는 이런 무질서의 현장, 그 중심에 바로 동성애의 문제가 놓여 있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 사회는 대다수의 국민들이 동성애를 비정상적인 것으로 간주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수자의 인권 보호라는 미명 아래 오히려 국민 대다수의 의견이 무시당하는 역차별의 모순에 빠져 있습니다. 분명히 성적 소수자와 동성애자들의 인권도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인권은 어디까지나 사회의 안녕과 도덕과 질서를 유지하는 테두리 안에서 의미가 있는 것이지, 국민 다수의 도덕과 윤리를 무시하고 공동체의 질서를 흔들고 파괴하면서 자신들만의 인권을 부르짖는 것은 방종이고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그리고 동성애 문제가 인권이라는 미명하에 포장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동성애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어긋나고 창조의 순리에 어긋나는 매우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동성애를 엄격하게 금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18장 22절, 너는 여자와 동침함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레위기 20장 13절, 누구든지 여인과 동침하듯 남자와 동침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하나님은 너무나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나도 분명하게 동성애는 정상적인 행위가 아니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는 죄악의 무질서한 모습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창조의 순리를 역행하는 동성애는 인권이라는 미명하에 그럴듯하게 절대로 포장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함께 타락과 방종에 빠진 동성애자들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회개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합시다. 역대하 7장 14절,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오늘 우리 모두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찾읍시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저들 불쌍한 동성애자들과 우리 민족을 고쳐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인천 퀴어축제 반대 집회를 시작함을 선언합니다. 아멘.